자, 우선 제일 먼저 알아야 할 게 한국어와 영어의 차이예요. 자, 어떤 한국인이 이렇게 얘기했다고 할게요. 나는 가족들과 함께 미국을 여행할 거예요. 자, 이건 나는 미국을 가족들과 함께 여행할 거예요 라고 해도 말이 돼요. 또 나는 여행할 거예요 가족들과 함께 미국을 이라고 해도 말이 돼요. 자, 근데 영어는 정해진 규칙이 있기 때문에 이건 I will travel America with my family 라고 해야 돼요. 자, 이걸 만약 I, America will travel with my family 라고 하거나 I with my family will travel America 라고 하면 완전 이상한 말이 돼요. 왜냐하면 영어는 순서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자, 근데 서양인, 특히 미국인은 얼굴은 작은데 몸은 크죠?
네.
자, 물론 미국인 중에 얼굴 큰 사람 있어요. 몹시 우울한 거죠. <laughs> 자, 근데 말을 하는 입은 얼굴에 있기 때문에 미국인들은 말을 할 때 처음에 가볍게 시작해요. 그래서 어떤 여자분이 이렇게 얘기했다고 할게요. 뭐 내가 지난 여름에 친구 세 명이랑 남해에 있는 섬에 놀러 갔거든? 근데 거기 있는 펜션에서 우리가 바베큐 파티를 준비하고 있었어. 헉? 근데 마침 남자 네 명이 우리가 있는 펜션에 딱 도착한 거야. 근데 키도 크고 잘생긴 거지. 그리고 그쪽에서 먼저 말을 걸더라고. 거기다 말도 잘 통해. 라고 했을 때 만약 여기에 미국인이 있었다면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야, 그래서 잘 된 거야? 안 된 거야? 왜냐하면 미국인들은 결과를 우선시하거든요. 나는 내년 여름에 가족들과 함께 미국을 여행할 것이다. 자, 일단 주어인 나는 이라고 하고 여행할 것이다 라는 말을 하기까지 정말 많은 배경이나 과정이 있죠.
네.
근데 영어는 중요한 말을 먼저 하기 때문에 이런 순으로 얘기해요. 자, 그럼 우리 하나씩 하나씩 해볼게요.
네.
자, 나는 일 끝나고 혼자서 미국을 여행할 것이다. 뭐라고 할까요?
I will travel America alone after work.
자, 그럼 나는 내년 여름에 강아지와 함께 미국을 여행할 것이다. 뭐라고 할까요?
I will travel America with my puppy next summer.